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성장애인의 사회참여 현황과 앞으로 풀어가야 할 과제에 대해 논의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한국여성장애인연합이 여성장애인의 사회 참여 확보를 위한 정책 토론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유영희 한국여성장애인연합 상임대표는 사회 참여라고 하면 구직활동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는데 여성장애인은 구직 정보조차 취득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취업 정보를 취득할 수 있는 정보통신기기인 스마트폰 사용률이 여성장애인은 고작 이십팔 퍼센트, 컴퓨터 사용률은 이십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이는 정부와 기업이 장애인 채용 공고를 내더라도 대부분의 정보가 온라인상에 올라가 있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기가 없이는 채용 정보를 알 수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사회 참여를 도울 교육 정도 역시 무학인 경우가 남성 장애인의 다섯 배 이상인 이십 퍼센트였고 이렇다 보니 취업활동 실태도 남성에 비해 두 배가량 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나마 취업을 한 여성 장애인의 지위는 대부분이 일용이나 임시근로자였고 특히 보수를 받지 않고 일하는 무급 종사자는 삼십구 점 삼 퍼센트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 여성 장애인은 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삼십칠 퍼센트만이 그렇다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 대표는 이에 대해 여성 장애인이 사회에서 차별을 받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회 참여가 낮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성 장애인 대부분이 집에 있거나 여성 장애인들이 함께하는 단체에서 생활하다 보니 비교 대상이 없고 차별을 느끼는 기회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유 대표는 여성장애인의 사회 참여 확보를 위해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에 대한 위원회의 최종 견해에 따른 성인지적 관점을 포함한 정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현재 정부가 복지 재정 누수를 이유로 복지부와 여가부의 여성장애인 관련 정책과 사업을 통폐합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예산을 확대하고 증액할 때 여성장애인의 완벽한 사회 참여의 길이 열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림입니다.
부모가 모두 담배를 피우는 가정의 청소년은 흡연할 확률이 네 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본부가 중고등학생 칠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지난해 온라인 조사를 벌인 결과 부모 모두 흡연자일 때 청소년 자녀의 흡연율은 십칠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가족 중 흡연자가 없는 경우인 사 퍼센트보다 네 배 이상 높았습니다. 또 친한 친구가 담배를 피우는 경우 청소년 흡연율은 십삼 점 오 퍼센트로 주변에 담배를 피우는 친구가 없을 때보다 열일곱 배 높게 나타나 주변 환경에 큰 영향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린이집에서 낮잠을 자던 생후 육 개월 된 남자아이가 뇌사 상태에 빠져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기 화성 동부경찰서는 영아를 소홀히 돌본 혐의로 오산의 A 어린이집 원장과 담당 보육교사를 불구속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삼 일 A 어린이집에서 생후 육 개월 된 남자아이가 엎드린 채 호흡이 없는 것을 동료 보육교사가 발견해 신고했고 병원에 옮겨졌지만 뇌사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찰은 응급치료 중 영아의 호흡기 등에서 분유 찌꺼기가 나왔다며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제십삼 회 타순컵 휠체어 댄스 스포츠 대회에 출전한 한국 선수단이 금메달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난 십오 일부터 이박 삼 일간 열린 이번 대회에는 한국과 대만, 러시아, 필리핀, 일본, 홍콩 등이 참가해 연기를 펼쳤습니다. 대회 결과 한국 선수단은 콤비 휠체어 A 라틴에서 한창우, 류진희 선수가 금메달을, 콤비 휠체어 A 모던에서 이재우, 장혜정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프로 오픈에서는 김종홍, 류진희 선수가 오 위에 올랐습니다. 어느덧 여름 휴가철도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 즐겁게 보내셨나요? 여기 시원한 바다도 즐기고 마음도 나누면서 한여름날의 추억을 만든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양예슬 아나운서가 전합니다.
제십일 회 지체장애인 여름바다 체험대회가 전북 고창에서 열렸습니다. 광주 지체장애인협회가 주최한 이번 대회는 삼백여 명의 장애인과 가족들이 참석하여 그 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우천으로 인해 해수욕장에서 예정되었던 일부 행사는 고창 구민체육관에서 이뤄졌습니다. 개막식을 시작으로 맛있는 먹을거리와 신명나는 노래자랑 대회로 축제 한마당을 벌였습니다.
밖에 나와서 이렇게 지내니까 너무 행복했고요. 다음에도 이 기회가 있으면요, 더 참석하고 싶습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와 한국폴리텍대학 봉사단 등 이들을 돕기 위한 후원과 봉사의 손길 또한 빛났습니다.
저희는 봉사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 내 식구, 뭐 내 동생, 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봉사라는 개념을 생각하지 않아요.
그동안 쉽게 접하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하고 즐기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모든 분들이 좀 사회의 양적 질적으로 적극적인 참여를 해줌으로써 아, 말로만 장애인 자립이 아니라 스스로 실천하는 자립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조로운 일상에서 벗어나 즐거운 시간을 보낸 참가자들. 이번 대회가 이들의 기억 속에 재미난 추억으로 남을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광주에서 복지티비 뉴스 양예슬입니다.
새 학기마다 수십만 원에 달하는 교복값이 학부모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경기도와 도교육청, 경기섬유연합회가 손을 잡고 저렴하면서도 질 좋은 교복을 공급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김소영 기자입니다.
경기도와 도교육청, 경기섬유연합회가 교복 가격 거품 빼기에 손을 잡았습니다. 값이 싸면서도 질 좋은 이른바 착한 교복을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옷의 맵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생들을 위해 디자인은 전문 디자이너가 맡았습니다.
큐트하고 센스 있고 매력 있고 그리고 멋진 교복을 영감을 받아서 했는데 경기도 학생들이 이걸 잘 입고.
사십여 가지의 시안을 살펴보면 눈에 띄는 건 니트를 사용했다는 점. 세계적으로 유명한 경기도의 질 좋은 니트를 사용함으로써 품질은 높이고 가격은 시중 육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매년 칠백오십억 원의 매출을 거두는 교복시장에 도내 섬유니트 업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길도 열리게 됩니다.
대기업 위주로 돼 있는 지금 교복 시장의 질서를 우리 중소기업들이 살아 숨쉴 수 있는 그러한 이 생태계를 만들어 드리는 데 도움이 되는.
정말 새로운 디자인으로 학교 생활을 시작하면서 어, 모든 학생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어떤 아름다움으로 이 교복을 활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경기도와 도교육청이 지난 유월 교육 연정을 하겠다고 밝힌 데 따른 첫 사업으로 오는 시월에는 학생과 학부모들의 의견을 듣는 품평회를 열 계획. 이어 십일월에는 교복 패션쇼를 통해 신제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소연입니다.
지난 십사 일에는 광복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다양한 행사가 곳곳에서 열렸는데요. 경기도 성남시에서는 당신은 우리의 빛입니다를 주제로 예술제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예술제는 청소년 백여 명이 함께한 풍물패 공연으로 막을 올렸으며 각계각층의 시민으로 구성된 합창단과 유명 가수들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조정래 작가와 위안부 할머니가 무대에 올라 광복의 기쁨과 분단의 비극을 마주하는 마음을 전하며 통일에 대한 염원을 전했습니다. 전 세계 발달장애인을 위한 음악축제 이천십오 평창 스페셜 뮤직 앤 아트 페스티벌이 참가자 전원이 함께하는 콘서트를 끝으로 폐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페스티벌 명예위원장인 한승수 전 총리가 폐회사와 함께 참가자에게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클래식 멘토와 팝 멘토는 폐막 콘서트를 위해 오케스트라, 앙상블 등 다양한 무대를 만들어 선보였습니다. 한편 올해 삼 회째를 맞은 이 페스티벌은 이천십삼 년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세계 대회를 기념하고자 레가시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은 오는 삼십 일 경기도 성남에 위치한 공단 본부에서 장애인 군무원 면접 특강을 개최합니다. 이번 면접 특강은 군무원 필기 전형에 합격해 면접을 준비 중이거나 군무원에 관심 있는 장애인 수험생을 대상으로 합니다. 참가 신청은 오는 이십육 일까지로 자세한 내용은 고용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장애인연맹은 지난해 제일 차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 한국정부 보고서에 대한 최종 견해를 바탕으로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재난 취약계층을 위한 재난안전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앞서 장애인 인권에 관심이 있는 전문가와 인권 활동가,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하는 모니터링 요원을 오는 이십오 일까지 모집합니다. 모니터링 요원은 다음 달부터 시월까지 활동하게 되며 소정의 활동비가 지급됩니다. 국내 최대 복지산업전 복지앤 헬스케어 전시회가 오는 십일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전시회에서는 고령 친화용품, 장애인 보조기기 등 다양한 복지용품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최근 전국적으로 유행성 각결막염 등 눈병 환자 수가 증가해 초가을까지 유행이 확산될 것으로 보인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눈병 예방을 위해 손 씻기 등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 주간의 사회복지 소식을 한눈에 알려드리는 시간, 복지 게시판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인공임신중절 예방과 생명존중 문화 확산을 위해 인공임신중절 예방 캠페인 광고 영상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올바른 성문화 정착을 통해 원치 않는 임신을 예방하고 건강한 계획 임신을 알리기 위한 목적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공모전 운영사무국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미래에셋 박현주 재단에서는 제십사 회 글로벌 문화체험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전국 지역아동센터에 소속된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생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이번 행사에서는 중국 상하이를 방문해 현지 역사와 문화 등을 체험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미래에셋 글로벌 문화체험단 운영팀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지 게시판이었습니다.
지난해 학부모 열 명 중 세 명은 자녀의 예방접종 시기를 놓쳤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개학하는 학교들도 많은데요. 단체 생활이 시작되는 시기인 만큼 건강은 물론 감염병 예방을 위해 미리 신경 쓰셔야 하겠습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